어, 울진군 근남면 산포리 범바위에 나왔습니다. 일명 범바위라고 하는 곳입니다. 범바위에는 이렇게 어, 계단이 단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요, 어, 그동안 관리가 잘 안 됐는지 지금 난간이 녹이 슬어 가지고 부러진 상태입니다. 부러진 상태여서 어, 사람이 다칠 수 있겠습니다. 미관상 보기도 좋지 않고요. 지금 올라가는 중간쯤에 두 개가 부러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개 더 부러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바닥이 내려앉았습니다. 내려앉아 가지고 울렁울렁 거립니다. 이렇게 울렁울렁 거려. 이 사람 다칠 수가 있습니다. 부러지면 백 퍼센트 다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울렁울렁 거리는 게 없어진 이후에 녹이 슬어 가지고 이게 어딘가 날아가고 없습니다. 계단인데요. 여기도 날아가고 없는 모습이 보입니다. 관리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관리를 해야겠습니다. 울진군에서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날아가고 없는 부품이 이어 있습니다. 그리고 쓰레기도 좀 많은 것 같고요. 경치는 참 좋습니다. 어, 파도가 조금 있고요. 물빛은 좋습니다. 물빛은 좋고 돔 정도 나올 만한 파도가 되겠습니다. 물빛도 어, 고기들의 경계심을 누그러뜨리는 정도 물빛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울진군, 울진군 근남면 산포리 범바위 나와 가지고요. 어, 시설물에 대한 얘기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라 방송 울진군 근남면 산포리 범바위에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